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얼굴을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계속되는 장마로 인해서 이런저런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가족 중에서는 몸이 많이 아프신 분도 계셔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빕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잠언 7장 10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7장에서부터 이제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전수하면서 마음판에 새겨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꼭 마음에 간직하고 지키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성적인 문제에 관해 다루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그리하면 이것을 너희에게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 규례, 명령, 계명을 간직하고 지킴으로 첫 번째 주어지는 유익은 음녀의 호리는 유혹하는 것으로부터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음녀들이 유혹해 오는가에 관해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 간교한 여인이라는 것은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한 남편의 여자를 말합니다. 근데 이 평범한 한 여자가 기생의 옷을 입고 한 젊은이를 접근하고 있다는 것이죠. 11절 이후에 보면 마치 사냥꾼이 짐승을 잡기 위해 숨어 기다리는 것처럼, 또는 강도가 도적질할 대상이 누군가를 타겟을 하고 그것을 기다리는 것처럼, 비난의 소리 아랑곳하지 않고 도덕적인 그 부끄러움과 일말의 수치감도 없이 육체적 만족만을 위하여 달려가는 한 음녀의 얘기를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훈은, 이 경고는 솔로몬 시대뿐만 아니라 역사 가운데 계속되고 있는 문제며 경고며 실패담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전서에서도 베드로 사도가 이런 얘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라. 이것은 사단이 아주 그냥 그 망토를 날리면서 이 아주 흡혈귀처럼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유혹으로 다가옴을 기억하며 깨어서 근신하여 때로는 대적함으로 이 유혹의 문제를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목적이 뭘까요? 성적인 유혹 또는 다른 많은 죄를 짓게 하도록 하는 그 본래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님으로부터 멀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죄를 지으면 처음에는 마음의 죄책감 때문에 마음의 힘듦이 있고 주님이 좀 멀리 계시는 것 같는데요. 그게 반복되면 이제 더 이상 주님을 생각하거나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사탄은 이것을 노리는 거예요.
이 간교한 이 여인 또한 자신의 쾌락을 추구하기 위하여 한 젊은이를 꼬시고 있지만 결국은 이 젊은이로 하여금 모든 죄로부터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 그 뒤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27절에 보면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리라. 결국 이 무덤, 멸망, 지옥, 완전히 끝자락까지 가게 하기 위한 이 목적이 사실은 이 흐름 가운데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부터는 이제는 종교적인 신앙적인 이런 어떤 유혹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화목제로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도다. 이 간교한 여인이 한 젊은이에게 와서 내가 오늘 서원한 것 갚았다. 이 말은 이 화목제는 번제로서 짐승을 잡아서 중요한 부분을 태우고 그리고 주요 부위를 제사장에 바쳐 드리면 나머지는 자기 것이 됩니다. 드린 자가 다 차지합니다. 오늘 이 14절의 말은 화목제로 하나님께 예배드렸고 헌신했고 다 제사 드렸으니 나는 하나님 앞에 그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관점이 아니라 나는 더 많은 고기를 가지고 있다. 당신과 나와 먹을 수 있는 이 고기를 내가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을 14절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신앙적인 모든 행위도 종교적인 모든 활동도 결국은 쾌락을 위한 어떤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 세계 안에서 우리가 서로 교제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하나 됩시다. 우리가 모든 허물을 걷어내고 우리가 한 가족으로 정말 아름답게 접근하지만, 그러나 그 뒤에 음흉한 악한 유혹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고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철저히 믿음으로 준비하고 유혹을 분별할 수 있는, 이것이 사랑의 교제인지 아니면 쾌락의 유혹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16절 본격적으로 이 여인, 간교한 여인의 속셈, 본색이 드러납니다. 안락한 침대가 있다. 19절에 보니까 남편도 멀리 가서 남편 없다. 괜찮다.
이 말에 22절에 보니까 젊은이가 넘어갑니다. 그 유혹에 빠져버립니다. 23절에 보니까 이게 유혹인 줄 모르고 속은 줄도 모르고 이 여인을 받아들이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혹이 막 몰려오면 처음에는 우리가 막아내고 그리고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만 반복되고 또 유혹의 끄리들이 많으면 그냥 우리가 스물스물 우리의 기준이, 우리의 영적 민감함이 희미해지면서 무너지고, 그리고 그 유혹을 내가 받아들인 건 아닌데 그냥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유혹 빠져게 있는지 내가 이 죄의 늪에 걸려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믿는 자가 가야 할 곳, 가지 말아야 할 곳, 때로는 만나야 될 사람과 만나야 되지 않아야 할 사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과 거부해야 될 것에 대한 정말 우리의 이 분별력, 영적 민감함이 이 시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 소위 문화라고 하는 이 범위 안에서 얼마나 성적 타락을 허용하는지, 때로는 미화하기도 하죠. 내 남자와 아닌 또 다른 남자와, 내 아내와 아닌 또 다른 여자와, 하나님의 허락된 범위를 넘는 그 모든 성적인 문제에 관해서 이 사회는 허용하고 때로는 권장하고 그러지 못하면 바보처럼 취급하는 정말 악함의 끝을 향하여 달려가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순결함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한순간에 우리가 이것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6, 18절에 보면 때가 악함에 어리석은 자같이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을 무엇인가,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께서 주시는 그 순결한 마음과 능력이 없이는 이런 유혹을 막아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젊은이도 넘어갔죠. 깨어서 성령이 내 생각과 내 감정까지도 지배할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릴 때 비로소 이 악하고 어리석고 바보 같은 일에 대해 우리가 막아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22절 이후에 보면 결국은 이런 유혹에 넘어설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모델로 제시하면서 우리가 거룩과 두려움을 옷 입지 않고는 더 이상 이것을 이겨낼 수 없다라고 첨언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27절 읽어볼까요? 어쩔 수 없었다. 내가 약해서, 내가 이런 약점 때문에 우리가 핑계할 수 있지만 27절에 보니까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멸망을 의미합니다. 인생의 모든 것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영혼조차도 잃어버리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쾌락과 그 쾌락에 대한 유혹을 이기지 못함이 결국은 영적인 영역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 육신적으로 나의 정 때문에 내 약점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변호하고 핑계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고 그 영적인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면 스올, 음부, 죽음, 마지막 그 멸망에까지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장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규례와 말씀과 지혜와 명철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으라. 또 신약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으로 우리가 우리를 무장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리고 주님께로 날마다 가까이 하지 않으면 엉뚱한 것들이 우리에게 가까이 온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것은 남자들에게만 오는 유혹이 아니라 여자도 동일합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이 성적 유혹 앞에 이것은 그냥 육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제가 연결됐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으로 무장하고 믿음으로 대적하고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내려드리는 것. 그래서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 단장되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부끄럼 없이 만나는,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다가 주님 오실 때 그냥 얼굴 씻고 만나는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순결을 지키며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이 거룩함으로 준비되어 있다가 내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준비를 하는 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순간순간 다가오는 이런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순간순간 틈을 주지 않고 다가오는 이 유혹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주신 지혜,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믿음으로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하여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람들이 그 인생을 절벽으로 떨어진 순간은 다 이 성적인 문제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성적인 영역이 정말 순결하고 아름답게 지켜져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날 때 부끄러움 없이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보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거룩함으로, 순결함으로, 성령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